이렇게 귀하고 비싼 재료를 사용한 이유가 있을까요?
네.
전쟁 중에.
네.
예.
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도 있는데요. 이 유교 국가인 이제 조선에서는 금 같은 이제 호사스러운 재료의 사용을 좀 자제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, 게다가 또 말씀드린 대로 이 이정이 이 삼청첩을 그렸을 당시에는 이제 전란이 아직 채 가시기도 전에 물자가 좀 부족하고 귀하던 시절이었는데, 탄이 무리를 해서라도 비단과 금니를 사용한 거는 이제 조형적인 아름다움뿐만이 아니라
아. 네.
네.
최상의 재료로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서 이 전쟁의 상은 임진왜란의 이런 그 피해를 이겨낸 자신, 그리고 조선의 그 건재함을, 문화적인 건재함을 보여주겠다는 강한 의지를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.
아.
비록 그 당시 조선이 무력으로는 잠시 일본에 밀렸지만은 문화적으로는 조선이 일본보다 훨씬 우위에 있다라는 것을 바로 이 삼청첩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음. 아.
자, 보물 제1984호 삼청첩을 살펴보고 있는데요. 다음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.
매화?
네, 예.
매인가요? 어떤 그림인가요?
예, 이 그림은 이제 달과 매화를 그린 월매라는 그림입니다. 이제 오른쪽에 아주 묵직하게 자리한 매화의 그 나이 많은 그 고매화의 둔치에서 뻗어나온 가지 끝에 아주 둥그렇게 달이 걸려 있습니다.
아. 아. 네.
네.
아주 운치 있는 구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사실 이제 추위가 채 가시지 않은 이른 봄에 밤에 아주 청량한 느낌, 이런 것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.
아.
네.
이제 그 금니의 농도를 아주 능숙하게 바꿔가면서 이 가지를 이렇게 쳐냈고요.
예.
또 이 그 가지 끝에는 또 이 전매법이라고 해서 이제 윤곽선이 따로 없는 이렇게 전매법이라는 그런 그 필법으로 매화를 표현을 했습니다.
아.
근데 사실 저 그림의 백미는 단연 저기 이제 그 이 왼쪽 상단에 있는 달입니다. 이게 그 금니를 흩뿌리듯이 찍어가면서 이렇게 둥그렇게 그렸는데요.
어.
우리나라에서는 달을 그릴 때 달의 윤곽을 직접 그리지를 않고 달의 주변을 어둡게 표현을 해서 아주 은은하고 간접적인 효과를 그려냅니다.
아.
네.
근데 이게 먹이 아닌 금니로 그린 그림이라서 더욱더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이 은은하고 그윽한 달빛이 보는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가 하는데 어느새 다가온 저 매화의 향기가 또 코끝을 이렇게 간지르는가 하는 그런 느낌이 그런 그림이라고 하겠습니다.
예. 아. 아. 바로 여기 이렇게 매화에 달이 걸려 있는 거죠. 이렇게 금니를 동그랗게 흩뿌리면서 이 안에 달이 그냥 느껴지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달을 직접 표현하진 않았지만 달을 우리가 인지하게끔 하는 그 여백의 미와 농담의 그 멋으로, 이 매화와 달밤에 둥그런 달을 상징하는 조선시대 선비의 모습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달을 맞습니다.